나는 현지 소장으로 발령이 내린 거예요. 내렸는데 그때 어떻게 되냐면 칠월 달인데 여기 올라오니까 걸어서 올라왔죠. 바우돌 골짜기, 바우돌을 이제 선별해 가지고서 콘크리트를 기초발대를 이렇게 파기 시작할 때인데 운반 수단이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물을 필요로 해도 물을 길어서 사람이 등을 지고 올라올 때예요, 여기. 그래서 세멘트, 기타 등등이 전부 등짐으로 지어가지고서 올라오면 밥도 먹어야 되고 하고 저녁 때는 내려가야 되고, 근데 이걸 매일 할 수도 없고 매일 올라온다고 해야 내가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 밑에다가 방을 얻었어요.
아,
방을 얻고 거기서 이제 이 과천에 이거 내려오면 그 다리 건너가는 데 있죠.
과천. 예. 알죠. 예, 예.
그 옆에가 전부 벌판이었습니다.
예, 예.
거기가 전부가.
그렇죠.
개발되기 전에.
예, 벌판이었는데 집이 하나가 있는데 그 집을 가게방을 하느라고 앞에 이제 열어놨는데 장사가 안 되니까 그걸 하나 우리가 사무소를 거기다 하고 거기에 이제 그래서 이제 모든 것을 거기다 집중적으로 하고 전화 놓고 그렇게 하고서 이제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가삭도라는 게 놔줬어요.
예.
가삭도를 놓는 것은 어떻게 되냐면 그 앵글 파이프가 여기 뭐 굵기로 치면 한 이 밀리미터쯤 되나? 그걸로다가 와꾸를 짰어요. 이게 육면체, 사방 육면체로 짜고 밑에는 베리다를 깔고 그렇게 하고 자꾸서 타고 올라오면은 죽으라니 이걸 잡는 거예요. 떨어지면 죽는다. 뭐 떨어지면 뭐 이거 잡았다. 그걸로다가 물자를 날르기 시작했죠.
예.
그래 그러니까 물도 올라가고 사람도 못하게 원칙을 정했지만 그걸 어떻게 안 탈 수 있어요?
타다가 고생도 하시고 떨어지기도 하고.
그것도 시간도 많이 걸렸죠. 그래서 가지고 그걸 타고 올라와서 공사를 집행을 하는데 한심했습니다, 사실은.
<laughs> 예.
뭐 고지란 건 다 그렇게 공사를 했지만 참 한심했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가 집이 어느 정도 기둥이 올라가고 또 비가 안 맞을 정도가 되니까 인부들 기타 등은 거기서 이제 잠을 자고 또 필요하면 거기서 잠도 자고, 그거 기계는 또 됐는데 그렇게 해가지고서 겨울이 되노니까 공사가 좀 춥습니까? 여기만 해도 추워요.
예, 엄청 춥지요. 예.
뭐 내부 시설도 좀 하고 어떻게 하고 해서 봄에 되니까 엔유이씨에서 기계가 왔어요.
예.
그 개소하는 해 봄 얘기입니다, 여기.
그때가 몇 년도인가요? 칠십육, 칠십칠 년인가요?
그게 개소하는 해가 몇 년도입니까?
칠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그해 봄에 기계가 왔어요. 오는데 기계가 온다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하면, 에, 사람도 와서 이제 기계를 설치하는 데가 되니까 그때서 직원이 발령이, 발령이 몇 사람이 났어요. 나 혼자 있다가,
아, 처음에 혼자 계시다가.
네, 나 혼자 있다가 모든 공사는 시설국의 주관하에 하는 것이지 나는 거기에 대해서는 이게 뭐 아무런 권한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예, 그렇게 돼가지고 왔고, 근데 그 자재 운반에 대해 가지고는 이걸로는 택도 없는 거예요.
아, 운영요원이, 예. 운영요원이 없으니까 없고, 어.
그래서 미군에다가 요청해가지고 친위구 헬기를 시설국에서 빌렸고, 또 우리 공군에 요구해서 공군에서 또 비행기가 빌렸는데, 요 밑에 내려가게 되면 미군 부대가 있었어요.
아하. 예, 예, 예,
기억나세요? 그 미군 부대 마당에다가 그걸 싸, 기계, 기자재를 싸놓은 거예요.
예.
유에이치에프 방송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처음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게 유에이치에프 사십삼 채널 삼십 킬로미터예요.
채널 재배정은 예, 맞아. 교육방. 맞아.
근데 이게 유에이치에프를 뭐 조그만 것들은 다 있었지만 유에이치에프 삼십 킬로미터라면 대단한 거였어요. 그 당시에는.
그러죠. 그러죠. 어.
그래서 그 파이프가 이렇게 굵었어요.
육 인치짜리.
그래서 그 기계를 들어오기 전에 발전기가 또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대로 유, 그 치누크라는 미군 부대에서 그 발전기를 넝큼 들어서 요 밑에 능선에다 갖다 놨어요. 그래서 그걸 집을 다 짓기 전에 갖다 집어넣어야 되니까 집 안에다가 이제 그런 과정이 있었고, 또 한국군 공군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조그만 거 뭐 등등이 많아, 많으니까 그 한국 공군들이 또 다 뭐 대단했습니다. 그거 다 올려주느라고. 그러니까 비행기가 그냥 분주히 뭐 며칠을 왔다 갔다 했죠.
그렇게 해가지고서 어느 정도 집도 되고 기계도 제자리에 놓게 되니까 일본 기술자들이 와가지고 그거를 이제 세팅하는 데에 들어간 거예요. 세팅이 아니라 조종하는 데. 그래서 조종해가지고서 이렇게 시험 방송을 낸 게 아마 팔월 삼십일일인가 그렇죠. 그래서 그때 전파를 이제 내니까 이 또 일반 집에는 테레비들이 그 유에이치에프가 다 달려 있어도 뭐 별로 보지를 않았으니까 이거 나가나 안 나가나 미리 좀 준비하십시오. 내가 얘기를 낮에 드리고 오늘 저녁에 내겠습니다. 그래서 저녁 때 전파를 내고 전화를 걸었지.
이익만 이사님한테 전화.
예. 아, 그래? 진짜 잘 나가? 삼십 킬로미터 나가? 이런 얘기를 틀림없습니다. 여기 엔지니어 기술자로만 엔이씨 직원도 있고 한번 바꿔서 통화해 보시겠습니까? 했더니 어 그러더니 아 그래 잠깐 하더니 고맙다는 인사를 하시더라고. 그 이익만 씨가 하고 전파가 틀림없이 잘 나간다고. 그래서 방송에 나가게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